네, 분당구B 리틀 야구단과 구리시 리틀의 저학년부 대회 이 차전 일 번 타자 박태윤, 네, 눈 부릅뜨고 볼넷 골라 나갑니다. 이 번 타자 이승현, 오늘 삼 루수로 선발 출장인데 볼 빠집니다. 볼 빠지면서 주자 이 루까지 여유있게 갈 수 있습니다. 박태윤 이 루까지. 자, 이승현 선수가 타격감이 좋은데요. 지켜보겠습니다. 어, 쳤습니다. 이 타구 우전 안타. 안타 만들어내는 이승현. 바깥쪽 볼을 아주 감각적으로 잘 밀어쳤습니다. 자, 리플레이 두 개 봐야 됩니다. 이런 건 기가 막힙니다. 네, 아주 좋은 타구. 자, 이제 삼 번 타자 양현욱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선발 투수고요. 자, 쳤습니다. 자, 이 타구가 애매하지만 네, 안타 되면서 이제 우전 안타. 주자 만루 찬스입니다. 만루로 연결이 됩니다. 사 번 타자 유지원. 어, 볼 빠지면서 삼 루자 박태윤 달려 들어갑니다. 달려 들어, 네, 멋진 슬라이딩. 선취점 분당구B 리틀. 네, 이런 건 특수효과를 이렇게 많이 넣어줘야 됩니다. 아, 멋있는 슬라이딩. 비켜주지. 네, 아, 멋있습니다. 자, 유지원 공격 계속됩니다. 무사주자 이, 삼 루에서 자, 이 타구 좀 높게 떴는데 타구 위치가 좋습니다. 방향이 좋습니다. 유지원의 안타. 양현욱 삼 루까지 가고요. 이승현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대 영 앞서 나갑니다. 분당구B 리틀. 일 회부터 매섭습니다. 네, 강준혁 선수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어, 이 타구! 어, 환상적으로 배트를 컨트롤해내면서, 네! 적시타 만들어냅니다. 강준혁. 김광림 감독님의 현역 시절을 보는 듯한 멋진 스윙. 기가 막혔습니다.
How's it going?
Great to see you. I, I, I'm amazed at what you said the last couple of days. You really keep things in perspective.
Try to come out and compete every single day, have great at bats,
Yeah.
네, 워싱턴 내셔널즈의 브레이스 하퍼 선수의 인터뷰입니다.
and uh, do the things we need to do. You know, we got a great staff, we got a great pitching staff, um, and you know, it all starts at the top with uh, you know Dave Martinez. You know, he never um, you know freaks out or you know goes crazy or anything like that. You know, he's always uh,
아, 네, 브레이스 하퍼 선수 감사합니다. 자, 이시언 선수의 타석입니다. 아, 네! 강타를 날려내면서 이것도 안타. 점수 또 들어옵니다. 사 대 영. 일 회 초부터 맹폭을 퍼붓고 있습니다.
제대로 타구에 힘을 실어버렸던 이시연. 자, 이제 포수 강준영입니다. 자, 이 타구 좀 애매한 코스. 유격수 잡아서 홈으로 던질 듯 말 듯 일 루 처리하는데 공 빠집니다. 자, 하지만 점수 더 들어오지만 오 점까지만 저학년 부대에는 일 이닝에 오 점까지입니다. 아, 우리 선수들 잘했습니다. 자, 선발 투수는 양현우. 네. 다르비슈를 보는 것 같은데요. 멋진 투구 폼으로 삼진 처리해내는 양현욱 선수. 아, 기가 막힌 투구 폼입니다. 멋지게 삼진 처리했고요. 한 점 실점하긴 했는데 풀카운트에서 양현욱 다시 삼진 처리합니다. 역시 에이스답게 잘 막아내는 양현욱. 네, 부모님께서는 이 영상을 평생 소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홍기영 선수 차례입니다. 네. <laughs> 예, 몸이 맞았는데 뭐 피할 생각이 일도 없었습니다. 씩씩하게 출루합니다. 홍기영 선수. 자, 다음 타석에는 우리 날쌘돌이 박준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부터 공략했고요. 삼 루 땅볼, 이 루 던질 듯 말 듯, 아, 늦었고요. 일 루, 네. 네, 삼수 앞에 우리끼리는 안타라고 하겠습니다. 안타 치고 나갑니다. 자, 박태훈의 차례입니다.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요. 자, 이 타구 유격수 잘 처리했고요. 삼 루 잡아내고, 아, 이 루 포스. 네, 이 루는 잡지 못합니다. 자, 이승현, 삼 루 땅볼, 본인이 테이크 베이스텍, 이 루에서, 아, 이게 아웃되면서 더블 플레이. 구리시가 멋진 수비로 잘 막아냈습니다. 자, 양현우 볼넷 나가면서 만루 찬스. 유지원 선수로 이어지겠습니다. 광교사는 유지원. <laughs> 유지원 선수는 공이 날라올 때 지금 피할 생각이 일도 없었습니다. 네. 육 대 일 앞서 나갑니다. 강준영. 자, 이 타구! 유격수가 못 잡았는데, 아, 네.
더블 아웃이.
잡았, 잡았나요? 이게 자동 더블아웃이 됐습니다. 홍기영! 홍기영의 내 안타입니다. 홍기영이 내 안타로 출루합니다. 다음 타자는 박준성. 네, 볼 빠졌고요. 홍기영 선수 이 루로, 야, 이 루에서 승부 세이브입니다. 네. 자, 박준성 선수가 눈을 부릅뜨고 있습니다. 네, 볼넷 골라 나가면서 일, 이 루 찬스 잘 골라냈습니다. 박태훈 화이팅이 나왔습니다. 박태훈 일, 이 루 찬스에서 자, 볼 빠졌고, 아, 약간 스타트가 늦었습니다. 하지만 삼 루수가 공을 놓치면서 자, 이제 이, 삼 루 찬스입니다. 타석엔 박태훈 쳤습니다. 투수 땅볼 일 루를 처리합니다. 네, 삼 루자 홍기영 홈인 칠 대 일 앞서 나갑니다. 자, 투수는 이승현으로 바뀌었습니다. 삼진아웃 처리해냅니다. 자, 이매 프린스 이승현 삼진아웃 잘 처리해냈고요.
자, 자, 이루수 잘 처리할 수 있을 듯 보입니다. 네, 위기 가볍게 넘어가는 이승현 무실점입니다. 자, 마무리는 강준혁 선수가 맡아주겠습니다. 강준혁 쳤습니다. 자, 본인이 처리해줘야죠. 자, 본인이 일 루로 아웃되면서 경기 종료. 칠 대 일로 분당구B 리틀이 구리시 리틀을 꺾고 삼 차전, 삼 회전에 올라갑니다.